그러면 아, 이거 시청이지.
이게 시청이고.
시청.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브이로그를 찍으러 왔는데요. 손주들을 위해서 그림 그리고 춤도 추는 그랜파 찬입니다. <laughs>
저는요, 그 그림에 이야기를 쓰는 그랜마 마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성공회도 보고 덕수궁 돌담길도 보고 서울 도시 건축가 전시관에 무엇이 있나 그것도 또 보고 싶고요. 가보자고, 고고!
<laughs>
여기가 덕수궁 돌담길이야.
그래.
이거 봐, 여보.
덕수궁 돌담길. <laughs> 폼 잡어.
<laughs>
하나, 둘, 셋.
여기가 서울 어반 핀볼 머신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기 서 있잖아.
써 있어?
거기 있다 한번 와보자. 아, 이게 세실극장인가 봐. 당신 세실극장 알아? 옛날에는 우리가 연극 보러 드라마 센터 남산에 거기,
그럼. 많이 갔었지.
저기 보면 경운궁 양희재
경운궁 양희재.
서울 성공회 서울 성당 그랬네. 아, 여기 이게 경운궁 양희재라는 거야. 요거 좀,
아, 이게, 난 여기 처음 와보네.
그래.
<laughs>
여기 봐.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6년 동안을 여길 지나서 집으로 갔어. 그리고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종소리가 들리곤 했거든. 저 지붕 좀 봐.
빨간색이네.
아니고 이쪽은 잿빛 기와잖아. 아, 여기가 뒤에 잔디밭이 있었고 뒤뜰이야, 뒤뜰. 우리가 아까 여기로 오면서 들어가 보자고 한 데인데, Seoul Urban Pinball Machine.
핀볼.
아, 누구나 다 들어와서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서울 마루의 기존 경사면을 이용, 이렇게 기울어졌으니까 뭐 굴러내려가기 좋겠지.
이용한, 그렇지. 아,
공과 함께 게임 필드를 걸으며 서울을 여행해 보세요.
서울을, <laughs> 그래. <laughs> 다시.
아, 서울마루야. 여기 핀볼이야. 이걸로 하는 거다. 요 공들. 요거를 콱 누르면 아마 이게 딱 쓰러뜨리면 이게 서로 튕겨서 50, 40, 100 이게 점수인가 봐.
100. 부뚜끼 모나코, 부뚜끼 모나코.
올림픽 파크야.
올림픽파크.
World Peace Gate. 여기 40점이고 여기가 한강이야, 여보.
세운, 아, 세운상가. 아, 청계천이로구나.
청계천이고 경복궁, 경복궁. 아, 저기 북악산이로구나.
북악산,
그 다음에 종묘가 여기 있고 사직단 을지로.
종묘, 을지로,
여기가 이제 아까 말한 한강이고 여기 올림픽 대로고.
올림픽대로. 여기 이게 완전 이게 서울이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당시만 이쪽이 강남이고 이제 강북이야.
이 판이. 그러네. 맞아, 강남. 아, 저 부딪혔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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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아니, 아니, 금방 오는 거 아니야? 야, 40점, 점수 나와?
일로 가라, 일로 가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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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laughs> 응.
시작한다. 받아 말어.
<laughs>
아니, 다시 들어오나 보다, 다시.
일로 나오네.
아, 하나, 둘. 오, 끝까지 간다. 역시 세게 눌러야 되네.
아니야, 이제 100이.
옳지, 옳지, 옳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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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
부대, 80점. 아, 일로 와야 되는데 10점짜리로 가네.
시작.
꽉, 꽉 눌러. 옳지, 옳지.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오.
안녕하세요. <laughs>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뭘.
당신 뭐 시킬래? 이거 어때? 유기농 아이스크림 아포카토.
어우, 유기농 좋으네.
그 다음에 대추차 어때요?
네, 많이 나가요.
대추차 따끈하게 하고 이렇게. 네. 요거는 따끈한 대추차. 요거 봐, 요거 이쁘게. <laughs> 어때?
아이스크림이 커피하고 섞이니까 그 특별히 이게 맛있네.
응. 아포카토. 시원하다, 맛있다.
좋지?
아, 요 잠자리 봐라.
어우, 잠자리.
아유, 응. 아유, 하늘도 구름도 멋있고.
이거는 요 가운데 요거 파란 거 있는 거 보니까
응. 던지는 건가?
뛰잖아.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해봐.
응. 이렇게 하고.
어휴.
어지러워서 안 돼. 이게 요거는 호두도 있고.
이거 한번 맛볼래?
당신 여기 서봐. 내가 찍어줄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이, 누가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번화한 도시에서 저런 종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얘들아 어떠니? 여기 좀,
이것도 의자야. 절로 가봐.
<laughs> 환경 소재, 자연 소재, 좋지.
싫어.
특히 여기가 서울 도시건축 전시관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제시해 본 거지.
전시관이니까 이제 그런 연구들이 있나 보지.
나는 수공예를 그려서.
근처에 이런 게 있다는 걸 오늘 비로소 이제 알게 됐네. 즐길 수 있는 이런 놀이가 있고.
서울도시 건축 전시관이 있고 이런데 이러한 서울마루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저희들은 너무 좋았습니다.
Grandpa Chan과
그랜마 마리나의
브이로그 첫 도전 끝.
끝! 끝!
고맙습니다.